네, 안녕하세요. 소소한 불교티비의 수미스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오늘은 제가 평소에 너무나도 가보고 싶었던 곳, 바로 원주에 있는 소금산 출렁다리에 왔습니다. 근데 소금산 출렁다리에 왔는데 어, 출렁다리까지 가기가 쉽지가 않네요. 왜냐하면 어, 차를 주차를 하고 어, 매표소까지도 한참을 좀 걸어야 돼요. 어, 매표를 하고 들어왔더니 바로 출렁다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어, 계단을 한참을 또 올라가야 됩니다. 이제 유월인데요. 벌써 이제 여름에 접어 들었잖아요. 어, 이게 땀이 너무 많이 나요. 일단, <laughs> 일단 너무 덥고 아마 한여름에는 추천하고 싶은 곳은 아닐 것 같아요. 아, 이 출렁다리를 어, 빨리 한번 걸어보고 싶은데 어, 거기까지 무사히 잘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우자동동 한번 함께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오실 수 있으실 분만 표를 구매하세요.
일단 다 가실 거죠?
어, 힘들. 네네네.
아, 예, 이제 데크 계단을 올라가고 있는데 아, 아직도 끝이 없어요. <laughs> 아, 거리가 만만치 않네요. 어, 어, 이제 소금산 출렁다리 입구까지 온 것 같습니다. 어, 앞에 사람 보니까 바코드를 찍고 들어가네요. 어, 한번 도전해 볼게요, 저도. 네, 소금산 출렁다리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어, 이거 대고 들어가야 돼요?
체크해 주시면 되세요. 큐알코드 여러 개 있는 쪽으로 체크. 네, 되셨습니다.
어, 됐어. 네, 감사합니다. 예.
뭘 인증번호 보낸다고.
아, 출렁다리 이제 입구를 지나려면 이제 바코드를 찍어야 되거든요. 우리 매표소에서 구입했던, 어, 이 손목띠를 이제 바코드에 대고, 어, 들어오시면 입장할 수 있습니다. 예, 지금 출렁다리를 건너고 <laughs> 있는데요. 어, 진짜 출렁출렁 거리는 것 같아요. 이 높이가 제가 알기로는 한 고도가 한 이백 미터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밑에 한번 잠깐 보실래요? 네. 네. 어, 카메라 놓치면 안 되는데. 어, 굉장히 높죠. 한 이백 미터 되는데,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무슨 얘기냐면 이백 미터를 산을 타고 <laughs> 걸어 올라오셔야 <laughs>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데크 계단 부지런히 <laughs> 올라오시면, 어, 출렁다리를 건널 수 있습니다. 어, 근데 보니까 저기 노란색으로 된 다리도 있어요. 보이시죠? 어, 저게 이제 듣기로는 이제 울렁다리라고 하더라고요. 저기까지도 빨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출렁다리를, 어, 걸어가고 있는데요. 한번 보이시죠? 예. 야, 아, 생각만큼 길지는 않아요. 아, 생각만큼 길지는 않은데, 그래도 정말 출렁다리라는 말이 실감이 나는 게, 오늘 또 모처럼 또 바람이 좀 불고 있거든요. 날씨는 좀 더운데 여기 위에 올라오니까 바람이 많이 불다 보니까 다리도 좀 많이 흔들리는 것 같아요. 어, 저기 그것보다 저는 빨리 저기 있는 보고 싶네요. 어, 저기 보이시죠? 에, 뒤에 이제 출렁다리를 건너온 모습인데요. 어, 금방 끝이 났어요. <laughs> 뭐 그렇게 길다는 느낌은 잘 못 받았고요. 어쨌든 정말, 어, 이렇게 출렁출렁 거립니다. 어, 괜히 출렁다리는 아닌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올라온 그 노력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laughs> 어? 진입하는 것이 또 있네요. 한 번 더 바코드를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갖고 계시지?
어, 네, 이제 출렁다리를 건너왔는데 또 계단이네요. <laughs> 물론 이 데크길이 너무 잘 되어 있지만, 어, 연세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무릎이 안 좋다 보니까, 아, 계단을 걷는 게 좀 힘드시잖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출렁다리만 가고 울렁다리는 또 안 가시는 분들도, 어, 좀 계시더라고요. 아, 좀 안타까웠어요. 이렇게, 어, 데크 말고 좀 무리 없이 갈 수 있는 방법은 좀 없을까요?
어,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걸어보고 싶네요. 어, 언젠가 또 기회가 되면, 어, 뭐 성지순례도 한번 같이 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음. <laughs> 어, 이제 다 온 줄 알았는데, 야, 아직 갈 길이 한참 남았네요. 야, 이 많은 계단을 어떻게 다 걸을 수 있을까요? 어, 어, 까마귀. 어, 까마귀 안녕. 까마귀 안녕. 예, 지금 이제 계속 계단을, <laughs> 계단을 걷고 있는데요. 음, 뭐, 울렁다리까지 한번 가봐야 되겠지만, 출렁다리까지만 가본 걸로 치면 비추해요. <laughs> 물론 이 출렁다리를 한번 걸어보는 것도 뭐 좋은 경험이건 하지만, 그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데크길을 걷고 있어도 주변이 뭐 그렇게 아름답고 뭐 볼거리가 있고 뭐 그렇지는 않거든요. 괜히 이제 갈 때 좀 걱정이 들어요. 계단을 너무 많이 걸어오니까 내려갈 때도 또 계단을 내려가야 되잖아요. <laughs> 몸이 좀 걱정되는, 어, 그런 코스인 것 같습니다. 어, 네, 이제 울렁다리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마 저쪽으로 내려가서, 어, 다리를 건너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저까지 가서 또 내려가야 되네요. 그냥 고마 <laughs> 이까지 높이 만들지 말고 울렁다리 높이만큼만 만들어서 다리를 건너면 됐을 것도 같은데, 굳이 이렇게 <laughs> 높은 곳에 <laughs> 어, 보시면, 어, 가파른 절벽에, 어, 다리를 놓다 보니까, 어, 이렇게 안전장치도 이렇게 많이 해 놓았습니다. 어, 아마 비 오고 날씨가 흐릴 때는 아마 출입이 좀 제한이 있을 것도 같아요. 어, 이 밑에 보시면, 어, 좀 아찔하죠, 진짜. 예. 예. 예, 저 멀리, 어, 출렁다리도 보이고요. 예. 어, 물론 사진에 담기는 풍경은 너무 예쁘네요. 예. 어, 마치 이게 이제 울렁다리를 걷고 있는 듯한 <laughs> 느낌이 드는데, 어, 절벽에다가 이렇게 다리를, 어, 길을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어, 지금 이 길을 걷고 있으니까 오히려 어, <laughs> 뭐, 뭐 출렁다리든 울렁다리든 무슨 다리든 걷고 있는 것 같은데, 절벽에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놓았어요. 그래서 이제 걷는 동안 어, 뭐 어쨌든 주변 풍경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어, 저 멀리 이제 보이시죠? 어, 저게 이제 울렁다리입니다. 그리고 저 옆에 보이는 이제 파란색 보이는 다리가 저게 이제 출렁다리였죠. 예. 네, 근데 이제 갑자기 문득 드는 생각이, 저 울렁다리를 건너고 나서 다시 여기를 설마 돌아서 오는 건 아니겠죠? 아마 절로 해서 어, 내려가는 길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오마이, 다시 이 길을 똑같이 <laughs> 걸어온다 그러면 <laughs> 어, 이 길이 정말 만만치 않거든요. 예. 어, 지금 이제 울렁다리를 건너기 위해서 내려가고 있는데요. 비가 조금씩 오네요. 어, 혹시 비 오면 또 촬영하기 힘들 수도 있으니까 어, 빨리 서둘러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비 오니까 여기 앉아. 그냥 그래야 쫓겨나지 말고.
어, 지금 이제 울렁다리를 건너려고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 근데 저 밑으로 뭐 기차도 다니는 것 같네요. 무슨 기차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기차 소리 들리시죠? 예. 네, 지금 이제 울렁다리를 건너가고 있는데요. 어, <laughs> 아니, 출렁다리를 건널 때와 울렁다리를 건널 때와 전혀 차이점이 없네요. 음, 그냥 출렁다리는 파란색, 울렁다리는 노란색 <laughs> 이 차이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좀 폭이 어, 울렁다리가 조금 더 넓은 것 같기도 하고요. 아마 길이도 조금 더 아마 좀 긴 느낌은 있네요. 어, 어쨌든 출렁다리가 오히려 울렁다리보다는 조금 더 많이 어, 다리가 흔들리는 것 같아요. 오늘은 모처럼 원주에 있는 소금산 어, 출렁다리를 보기 위해서 왔는데요. 어, 이거를 사실 많은 분들께 추천해 주고 싶진 않네요. 왜냐하면 <laughs> 다리 한번 건너기 위해서 계단을 너무 많이 올라와야 돼요. 음, 저도 이제 어, 나이가 <laughs> 들어서 그런지 계단 많은 데는 이제 선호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음.
오늘 이제 원주에 있는 어, 소금산 어, 출렁다리에 왔는데요. 울렁다리도 함께 걸어보고, 어쨌든 이렇게 밖에 나오면 어, 이렇게 주변을 둘러보고 산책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 사람을 이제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코로나 시절도 이 년 넘게 겪으면서 물론 지금도 계속 되고 있지만 어, 너무 이제 갑갑하게 집에만 있지 마시고 어, 가까운 어, 주변 공원이라든지 어, 이렇게 산이 있으면 한 번씩 이렇게 어, 산책도 하면서 어, 둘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항상 즐겁고 행복한 신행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관세음보살.